영상 시작 전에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 이번에 소개해드릴 강장은 LN 시즌 부트라게뇨 3카 강장입니다. 2카를 14억 아래로 구하고 3카를 37억 이상에 판다고 가정하였을 때 105짜리 재료를 1억 2천만원 정도에 5장을 구하시고 3카 오버롤 105짜리 5장을 넣고 강화를 돌려주세요. 참고로 강화가 붙을 확률은 75%입니다. 37억에 판다고 가정했을 때 카드값 14억 플러스 재료 오버롤 105짜리 하나를 장당 2억 2천만원에 산다고 가정하였을 때 5장 종합 25억이 나옵니다. 30%짜리 수수료 쿠폰 플러스 대리낙찰 플러스 탑클래스 원트 기준 34억 정도 나오고 장당 이득은 원트 기준 약 9억 정도가 나옵니다. 이상 피파 정보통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